강의 오 번이에요. Insects, 곤충들은 attract, 끌어요. Collectors attention, 수집가들의 attention, 관심을 끕니다. Because, 왜냐면 because they are extremely diverse. 그들은 아주 다양하고 and often, 그리고 자주 bear spectacular colors. 아주 화려한 색깔을 지니기 때문입니다. 라고 합니다. 여기서 이제 이후 글의 전개에서 키워드가 되는 건 저 곤충 수집가가 아닌 얘들의 이 다양성과 아주 화려한 색, 요걸 좀 얘기하고 싶은 건데요. 자, To biologists, however, 하지만 생물학자들에게 bright coloration, 이 밝은 천연색은 has been a constantly renewed puzzle. Constantly, 계속해서 끊임없이 renewed, 새로워지는 그런 수수께끼입니다. 라고 하는데 여기 동사를 has been을 썼거든요. 이건 이 곤충의 색이라는 것이 과거부터 지금까지 계속해서 이렇게 계속 새로워지는 수수께끼로 남아있다. 뭐 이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어, 그런데 왜 그런가요? Because it makes an insect a highly visible prey to prospective predators. 그것이 그러니까 뭐가요? 저 화려한 천연색이요. 저 화려한 색깔이 곤충을 이 어떤 잠재적인 가능성이 있는 포식자에게 있어서 아주 눈에 띄는 먹잇감으로 만들어주기 때문이에요. 그렇대요. 이 곤충이 눈에 띄면 포식자의 눈에 아주 잘 보여가지고 잡아먹히기가 쉬울 텐데 대체 왜 곤충은 이렇게 밝은 색을 띠고 있는가? 이게 이해가 안 된다는 거지. Charles Darwin understood that bright colors or exaggerated forms could evolve via sexual selection. 찰스 다윈은 이 밝은 색 혹은 과장된 형태가 이 성 선택을 통해서 진화, 발달할 수 있다라는 걸 이해했는데 이 sexual selection이라는 절차는 지금 이거에 대한 부연 설명이 이하의 동격으로 이어지는 겁니다. The process by which individuals compete for access to mates and fertilization opportunities.
이게 어떤 과정인데요. 이 과정을 통하여 개체들이, 그러니까 곤충들이 compete, 경쟁을 하는 거예요. 자, 뭘 놓고 경쟁하나요? For access to mate, 짝짓기 상대에 대한 접근권과 이 번식의 기회를 두고 경쟁을 하는 그런 과정이더라. However, he felt sexual selection could not account for the striking color pattern of non-reproductive larvae. 하지만 그는 느꼈어요. 이 성선택이 이 생식력이 없는 유충들이 가진 어떤 뚜렷한 색깔의 무늬에 대해서는 설명을 할 수가 없다 라고 느꼈어요. In, for example, 예를 들면 이 의사 고비나방 속에 있는 박각시나방에서와 같이 이런 것들은 설명이 안 돼 라고 생각할 때.